점프 안 하면 안 돼요?
해요. 쳐야 돼. 정석으로 하고 싶다며.
<laughs> 아니, 점프가 정석이에요?
어허. 그럼요.
오.
써, 여기 와, 와서 서브 봐봐, 봐봐.
아니, 아, 선수들 하는 거 말고.
아, 그럼 그게 정석이지.
선생님, 아니, 선생님 안 뛰고 하자 할 때 있잖아요.
이거를 해야 에이스를 하지. 이렇게 안 하는데.
안 뛰, 안 뛰었잖아요.
뛰었잖아요, 지금.
뛰었어요?
어, 뛰었잖아. 그래도 해. 괜찮아.
네.
걱정하지 말고. <laughs> 어? 안 되는 거 알려주겠어, 지금?
알았어, 알았어.
자. 자, 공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한번 앉아봐요.
네? 다시, 다시, 다시.
여기서 이렇게. 자, 이걸 돌리면서 앉아. 그렇지. 어, 다시. 오른발을 빨리 가, 갖고 와. 앉아. 다시. 두 번 더. 앉아. 다시 돌리면서 앉아서, 어, 이제 한 번 더. 앉아서, 앉았잖아. 이제 이 서브를 할 건데 왼발로 착지. 어, 다시. 근데 봐봐. 여기서 이렇게 나가지 말고 귀에 붙여서 나와야지.
네. 귀에 붙여서?
어, 팔을, 팔을. 그렇죠. 여기서 맞잖아.
응.
이렇게 나가야지. 어, 그렇지. 왼발로, 왼발로 좀 더 멀리 착지해봐요. 어, 해봐. 그렇지. 근데 봐봐. 지금 봐봐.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위로 뛴다고 생각해봐.
네.
자, 이렇게 뛰어봐요. 그렇지. 어. 자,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자, 앉아서 스윙. 어, 자, 들고, 들고, 착지. 그렇지. 어, 그렇게 착지를 하란 말이야. 알겠죠? 다시 와봐요. 자, 그럼 어떻게 갈 거냐?
어.
오케이, 다시.
토스를 제가 보는 쌤이 하- 토스 하는 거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음.
근데 저는 이렇게 해요.
음. 이거를 우리가 봐봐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토스를 하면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네.
이거를 던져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 여기까지 가잖아요. 근데 중간에서 던지는 거야.
네.
어깨 높이에서. 여기서부터 놓는 거야. 여기서부터. 어.
공 어떻게 잡아요?
여기다 놔. 감싸. 그렇지. 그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
네, 이렇게 잡았는데.
아니야, 잡지 마. 이렇게 하면 돌아.
야구? <laughs> 그니까.
이렇게 잡아. 회전이 없어야 돼, 최대한. 어, 봐봐요.
오.
회전이 없잖아, 지금. 그렇죠? 어, 그렇지. 무에 쉽게 말하면 이걸 돌려버리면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안 돌아가.
어. 맞아.
어, 여기 돌려버리면 내가 치고 싶어도 회전이 걸려있기 때문에 임팩트 제대로 못 때린단 말이야. 어. 이번에 던져서 왼발로 착지해봐. 해봐.
지금 어디서 치는 거야? 던지는 건 이렇게 가는데 지금 공을 여기서 맞추면 어떡해?
그걸 못 하겠어요.
해봐요. 던졌잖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던졌잖아. 여기서 쳐야지. 여기서 쳐야지. 위에서 쳐야지. 머리보다 위에서 쳐야지. 여기서, 여기서 쳐야지.
저기서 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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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어, 그렇지. 지금처럼 머리 위에서 치란 말이야. 머리 위에서. 쳐. 그렇지. 그건데 왼발 착지해봐.
아.
착지. 다시. 한 번 더. 지금, 지금 제자리에 있잖아.
저, 저 근데 발이 자꾸 뒤로 가요.
그러니까 체중 전달을 못 한 거야.
네. 앞으로? 앞으로? 네.
앉아서 왼발 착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앉아. 해봐요. 앉아. 다시. 앉아. 착지. 앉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공을 던졌을 때 내 몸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 돼. 내 몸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앞으로. 그냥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체중 전달을 못 하잖아, 이렇게.
네. 네.
어. 앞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어, 더 앞으로.
이렇게?
그렇지. 어, 내 몸이 봐봐요.
넘어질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구부려, 이렇게 앞으로 가란 말이야. 이렇게 갈 필요가 없고 이렇게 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아.
어. 오케이. 어, 다시 한 번 더. 지금도 너무 낮아. 구부려.
공이 너무 커.
어, 잘했는데 더, 더, 더 앞으로 가야 돼. 지금 점프가 안 되잖아. 자, 이렇게, 이렇게 잡지 말고 왜 이렇게 잡아요?
무거워요, <laughs> 라켓이.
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어떠, 이렇게?
어, 그렇지. 그냥 여기, 여기다 붙여. 라켓을 여기다 이렇게 천천히 붙여놓고 하세요. 붙여놓고. 여기 붙이세요, 그냥.
아, 여기, 다, 여기다 걸어두세요. <laughs>
여기다 이렇게. 미치겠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너무 무거워.
뭐, 약속해줘요? 어? 뭐, 핑클이야?
<laughs> 아니, 어, 이게 습관이다. 이렇게요?
어.
아씨, 이거 걸어, <laughs> 걸어도 돼요?
해봐. 해봐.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해봐. 이 발을 모으지 말고 그냥 그대로 앉기만 해봐요.
네.
이 라켓을 그냥 이렇게 들어봐, 이렇게.
음.
어, 심플하게. 예, 잘했는데 지금도 낮아. 어, 서브, 서브는 잘했는데 좀 낮아. 위에서 쳐야 돼. 쳐야 돼. 어, 그렇지. 왼발로 점프하면서 잡아. 이렇게 잡아.
제가 근데 원래 공을 못 잡아요.
아, 못 잡아도 되니까 그 느낌을 갖고 하라고. 네. 다시. 잡아.
우리, 어, 우리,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게 뭐냐면 공을 잡는 게 포커스가 아니에요. 봐봐요. 이 동작이 포커스야, 지금.
아,
착지를 하는 게 포커스란 말이야. 잡아. 어, 그렇지. 어. 잡아. 그렇지. 어, 다시 한 번 더. 살살해, 살살살. 그렇지. 어, 지금처럼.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쳐. 그렇지. 어, 지금처럼 머리 위에서 쳐야 돼.
머리 위에서.
쳐야 돼. 그렇지. 어, 한 번 더.
근데 너무 쳐야 돼가 너무 빠르지 않아요?
아니야, 빨라요. 빠른 거야. 너무 늦어.
아, 그래요?
쳐야 돼. 그래, 다시. 쳐야 돼. 그렇지. 다시.
지금도 늦어요?
맞는 거예요, 지금. 쳐야 돼. 그렇지. 그 타이밍 지금 잡아주고 있는 거니까 우리 위로 던져.
응.
쳐야 돼. 그래, 다시. 쳐야 돼.
점프 안 하면 안 돼요?
해요. 쳐야 돼. 정석으로 하고 싶다며.
<laughs> 아니, 점프가 정석이에요?
어허. 그럼요.
오.
써, 여기 와서 서브 봐봐, 봐봐.
아니, 아, 선수들 하는 거 말고.
아, 그럼 그게 정석이지.
선생님, 아니, 선생님 안 뛰고 하자 할 때 있잖아요.
아, 안, 안 뛰어도 그냥 요거, 요거는 요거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해도 에이스 낼 때 있잖아요.
아, 이, 저, 이거를 해야 에이스를 하지. 이렇게 안 하는데.
안 뛰, 안 뛰었잖아요.
뛰었잖아요, 지금.
뛰었어요?
어, 뛰었잖아.
<laughs>
이렇게 뛰었잖아.
아, 그만큼만 뛰어도 돼요?
뛰잖아. 어, 괜찮으니까 뛰는 느낌만, 왼발을 착지하는 것만 자꾸 가라니까요. 잘했는데 봐봐. 어떻게 하냐?
자꾸 뒤로 가. 어.
여기서 치는 거야, 지금.
지금도 늦었어요?
아니, 나 어때 보이는지 봐봐. 똑같이 흉내 내줄게.
이상해요. 늦어, 늦어.
위에서 쳐야지. 위에서 쳐. 그렇지. 위에서 치라고, 위에서.
그러면 자꾸 여기 맞을 것 같아.
아니, 그래도 해. 괜찮아.
네.
걱정하지 말고. <laughs> 어? 안 되는 거 알려주겠어, 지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어, 그렇지. 쳐야 돼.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 그거 연습하란 말이에요. 자, 쳐야 돼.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다시. 쳐야 돼. 그렇지. 쳐야 돼.
아,
그렇지. 잘했어요. 그 리듬을 맞추란 말이야. 쳐야 돼. 그렇지. 다시 괜찮아.
하나.
쳐야 돼. 늦잖아. 지금도 늦었어.
늦었어?
얘기 안 하면 안 쳤단 말이야, 또. 쳐야 돼. 다시.
왜 절로 가요? <laughs> 진짜.
환장한다, 진짜.
하나.
쳐야 돼. 오케이. 타이밍을 맞추란 말이야.
팔을 좀 천천히 휘두르고 싶은데 천천히가 안 돼요.
어, 천천히 돌려.
천천히.
천천히 돌려. 쳐야 돼. 왜? 그렇게 리듬을 맞추란 말이야, 리듬을.
다시.
자, 하나만 더 해요. 하나. 에.
아니에요?
이러고만 치면 어떡해. 하나, 둘. 지금도 늦잖아. 머리 위에서 치라니까. 쳐야 돼. 어, 그렇게 리듬을 맞추란 말이에요.
이건 맞아요?
어, 지금은 좀 괜찮았어.